안녕하세요. 여기는 인천시 동구 동인천역 북광장입니다. 그 동인천역 북광장 주변으로는 시장이 몇 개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제가 한 번도 안 와봤는데 오늘은 한번 그 시장들을 한번 둘러보려고 지금 방금 예, 전철역에서 내렸습니다. 지금이 영 점 사 도 굉장히 쌀쌀한 날씨예요. 시간은 오후 세 시 이십 분이고요. 뭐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어떻게 어떤가 하고 한번 지금부터 둘러보겠습니다. 여기가 무슨 전통 혼수거리라고 돼 있는데 어, 뭐 사람들이 하나도 없고 가게도 뭐 그런 것 같아요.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동인천역 이쪽이 전번에도 내가 영상 올릴 때 말씀드렸지만은 한 삼사십 년 전에는 여기가 인천의 중심지고 굉장히 사람들이 많았어요. 예, 그러더니 이렇게 그 지역이 낙후돼 가더라고요. 그래서 인천 그 상권 뭐 요, 이런 거는 모두가 그 부평 쪽으로, 부평 쪽으로 올라간 것 같아요. 그렇지만은 인천의 그 바다의 그런 냄새가 풍기는 그런 풍미라고 그러나요? 그런 것은 동인천역입니다. 동인천역. 여기가 유래가 있는 데죠. 동인천역. 저쪽에 지금 송현시장이라고 보이는데요. 이 저 송현시장을 먼저 둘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저기는 요 동인천역 광장에서는 가끔 공연을 해요. 어, 옛날에 여기 송가인 씨도 공연을 했고 이 광장에서 큰 공연을 해요. 그래서 제가 영상을 그 당시에는 그 가수들 공연하는 거 영상을 찍어서 올렸기 때문에 그때 여기 몇 번 왔었어요. 근데 여기 옆, 옆에 시장들은 있는 것만 알았지 이렇게 들어가는 건 처음입니다.
자, 건너가 보겠습니다. 저기 임대라고 써놓죠. 제가 위치적으로 보고 그러면은 여기가 굉장히 좋은 건물인 것 같고, 어, 그런데 저렇게 임대라고 대문짝만 이렇게 붙여놨어요. 부동산에 내놔도 안 되니까 저렇게 붙인 것 같아요. 경, 임대라고 붙인 게 지금 뭐 굉장히 많아요. 어, 목 좋은데도 뭐 그래요. 대한민국이 전체가 그렇다고 그러더라고. 뭐가 문제가 있죠. 심각하죠. 그 시장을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, 시장도 뭐 초입인데 썰렁하죠. 썰렁한 것 같아요. 여기서 한 일 킬로미터 저쪽 그 북서쪽으로 가면은 현대시장이라고 있었, 있어요. 거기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렸는데 거기도 시장이 완전 낙후됐더라고요. 네. 제가 우리 처갓집이 여기 동구, 여기서 멀지 않은 송림동이에요. 그래서 우리 집사람 처음 만나고 막 연애할 때는 그 현대시장을 많이 갔었는데 그때는 많이 활성화되고 참 사람 사는 맛이 날 정도로 참 시장이 활기가 넘쳤는데 얼마 전에 거기 찍어서 올린 지가 두 달 됐을 거예요. 아, 정말로 폐허라고 보기는 말하기는 그렇고 하여튼 시장이 완전히 낙후됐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도 보니까 그렇게 어, 시장이 뭐 활기가 있다고는 볼 수가 없겠어요. 지금 시간이 오후 세 시 반인데 튀김, 오징어 튀김 천 원, 뭐, 음, 이런 것만 붙였네. 저는 궁금한 게 있는데 이렇게 가게들이 현상 유지가 되는지 모르겠어요. 집에서 노느니 그냥 하시는 건지 참 그런 게 궁금하더라고요. 제 친구 며칠 전에 그 얘기했죠. 친구 여섯 명이서 영등포 역전 앞에 있는 한인식당에서 어 옛날 중마고우죠. 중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 만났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 서울 양재동 거기서 씨유를 해요. 씨유. 그런데 뭐 집세가 칠백오십만 원에다가 관리비가 한 이백 정도에서 천만 원 나오고 종업원 임금 주고 아르바이트생들, 그리고 우리 친구가 직접 또 뛴다더라고요. 하루에 몇 시간을 뛴다더라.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다 제하면은 백오십에서 이백밖에 못 가져간대요. 예? 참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제가 야, 뭔 얘기하는 거야 하고 이유를 제기했더니 그럼 네가 해라. 네가, 응? 막 그러더라고. 아, 정말 우리나라 경제가 뭐 세계 십 위권, 십 위권이 안 되죠. 지금 지디피, 지오피 뭐 이런 거 보면은 십몇인데 그래도 잘 사는 뭐 선진국으로 도약한다 뭐 그러는데 어디가 선진국으로 도약하는지 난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. 응? 우리나라의 그 동남아시아
일로 가면 현대시장 나와요.
예, 이렇게 쭉 가가지고 이렇게 꽃을
배다리 헌, 헌책방 골목은 절로 가야죠.
여기 그렇죠.
배다리 헌책방 골목.
이렇게 나가서 또, 또, 또 나가야 돼.
절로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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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네.
음, 지금 우리나라에 외국인 근로자들이 많이 들어와 있죠. 미얀마라든지 뭐 동남아시아 국가들, 뱅글라데시라든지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는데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 돈 벌어가니까 어, 우리나라가 살기가 좋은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음, 그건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
옛날에 중동 붐, 건설 붐 일어났을 때 우리나라 근로자들이 중동에 가서 많이 일했잖아요. 응? 그때 회사, 아유, 내가 뭐 경제적인 전문가도 아니고 뭐 그래서 우리나라 근데 이렇게 내가 시장비를 찍으려고 이렇게 계속 시장만 다니잖아요. 요즘에 한 사, 오 개월 됐을 거예요. 시장이 이렇게 낙후된 시장이 엄청 많아요. 우리 그 정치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저 위에 계신 분들은 아, 이렇게 시장이 이렇구나 하고 나와보고 현장을 시찰하고 이래서 어떻게 살려야 되는지, 이게 과연 이런 현상이 좋은 건지를 서로 머리 맞대고 막 그렇게 하면서 이런 데 주력해야 되는데 요즘은 맨날 그냥 쌈질에 쌈질. 아, 정말 해도 너무한 것 같아요. 음? 시장이 참 어느 분은 댓글에 달았더라고요. 곰피가 한 개에 이천 원. 시장 소개나 하지 뭐 이상하게 그런 얘기를 자꾸만 했었냐고. 근데 시장도 이렇게 보면은 특별히 기운 나서 이렇게 할 만한 게 없는 것 같지 않아요? 예? 뭐 저게 뭐 이런 책이나 이렇게 이런 데 보면은 긍정적인 사고를 갖자고 항상 얘기를 하잖아요. 긍정적인 마인드로. 근데 <laughs> 긍정적인 마인드가 나게끔 하냐고요. 지금 안 되잖아요. 예? 비평, 부정, 비평과 부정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, 저는. 예? 무조건 긍정한 마인드를 가진 이런 거를 보고서 긍정한 마인드를 가지면 약간 머리가 좀 빈 사람들이죠. 비평할 줄 알아야 되고 부정할 줄 알아야지 사회가 발전하는 거 아닙니까?
제가 며칠, 며칠 전에 그 얘기를 했는데, 제가 스크린 골프를 치는데 비거리가 안 나가서 어, 스크린 연습장에 등록했다고 그랬잖아요. 뭐 골프 치면은 뭐 돈 좀 있는 걸로 생각하시는데 저는 절대 돈도 있는 사람도 아니고 어, 그냥 서민입니다. 근데 돈이 안 들어요. 탁구나 탁구도 한 이십 년 치고 뭐 지금도 당구도 치고 있지만은 당구 칠 때와 골프 스크린 칠 때와 돈이 거진 비슷하게 들어요. 응? 그래서 내가 비거리가 드라이버 비거리가 안 나가서 스크린 연습장을 지금 등록했어요. 한 달간 십이만 원 주고. 그런데 연습을 드라이버 연습 비거리를 늘리려고 엄청 연습을 했어요. 한 사 일간. 어? 그랬더니 드라이버 비거리가 많이 늘어나더라고요. 백팔십 정도로. 근데 머리, 머리가 아픈 거예요. 어지럽고. 어? 다초점을 끼고 그래서 그런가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신경외과를 한번 갔습니다. 신경, 신경과. 신경외과죠. 외과인가? 음, 그 네이버에 검색했더니 인천, 어, 여기 지역하고 그런 건 얘기 안 하겠습니다. 그 의사들 또 문제가 되니까. 근데 한 군데를 갔더니 주안역 쪽에 있는 데인데, 어, 스크린 얘기도 했죠. 스크린을 과도하게 다초점 렌즈를 끼고 하면은, 어, 어지러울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음, 그러면서 운동을 좀 자제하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각종 검사를 하자는데 검사하는데 십삼만 원인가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안 했습니다. 예, 안 했어요. 음, 검사를 안 하고 <clears throat> 그날 또, 또 오후에 또 한 군데를 더 가봤어요. 병원은 저는 한 군데 가지 말고, 근데 그 조금 전에 얘기한 데 그 주안에 있는 게, 에, 진료비를 칠천, 칠천팔백 원인가 받더라고요. 그래서 오후에 이제 또 다른 데를 갔어요. 갔더니 거기서 내 얘기를 들었더니 거기서는 뭐 스크린 골프 이런 얘기를 하니까 아니 검사나 먼저 하자고. 그래서 검사비가 어떻게 되냐고 그랬더니 밖에 카운터에서 알아보시 얘기를 들으시라고. 그랬더니 카운터, 카운, 카운터에 가서 그 간호원 아가씨한테 물어보니까 검사비가 십만 원 나온다는 거예요. 십만 원 정도. 그러니까 검사비만 십만 원이면 진료비에서 십 몇만 원 나오겠죠. 그래서 검사는 안 한다고, 어, 안 할, 안 할 테니까 그냥 안 한다고 그랬더니 그 간호원 아가씨가 의사한테 들어갔다 나오더니 그냥 가시라고 하더니 돈이 얼마냐고 그러니까 만 팔천구백 원이래요. 아니 조금 전에 한 군데 거기는 똑같이 전문의예요. 전문의. 스펙이 비슷해요. 스펙도 보면은 참 황당하잖아요. 조금 전에 갔던 데는 칠천, 칠천 원, 칠천구백 원인가 봤더니 여기서는 몇 시간 후에 다시 다른 병원이죠. 인천 저쪽이, 응? 만 팔천구백 원이라는 거예요. 그렇다고 참 황당하잖아요. 너무나. 그래서 아가씨한테 내가 솔직히 얘기하는데 오전에 시-, 같은 스펙이고 의원이고 저희 아들이 제약해서 다니니까 의원과 병원의 차이는 어느 정도 알죠. 의원이고 그래서 응? 오전에 갔는 데는 칠천 원 내봤는데 여기는 세 배 더 비싼 만 팔천 원을 내라고 그러면은 이거 웃기는 얘기 아니냐고. 어? 그때 손님이 그때 많았어요. 열, 열, 열 명 정도 대기하는 사람이 있더라고. 그러니까 아가씨가 어? 초진이라 그렇다는 거예요. 거기도 초진했거든. 오전에 한데도. 응? 그러니까 내가 목소리가 커지니까 의사가 그런 모양이더라고. 그냥 보내라고. 돈 한 푼도 받지 말고. 음, 그러면서 이제 그 간호원 아가씨가 그냥 가세요 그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더 화가 나잖아요. 무슨 애들 가지고 장난치냐고. 예? 그렇게 그래서 굉장히 화가 나고, 그래서 그냥 뭐 제가 거기서 어떻게 행패를 부립니까? 어떻게 합니까? 그냥 나왔죠. 세상이 참 그렇습니다. 응? 그래서 의료개혁 뭐 이런 게 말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응? 의사를 뭐 이천오백 명인가 삼천 명을 증원시키다죠. 예. 글쎄, 뭐 잘하는 일인지 못하는 일인지는 역사가 알려주겠죠. 하여튼 시장이 이게 시장 골목이라고 말하기 그렇죠. 예? 음. 이게 뭐 음, 포목점, 원단 뭐 이런 거 장난 뭐 이런 거 파는 데인데 사람이 다녀야지 시장이라고 하죠. 뭐 가게만 이렇게 쫙 있는데 혼수, 누가 와서 여기서 뭘 혼수를 옷을 맞출까요? 전부 다 맞추겠죠, 이런 데는.
그리고 일로 쭉 가면은
그리고 일로 쭉 가면은
배다리가 나와요.
배다리가 나와요.
배다리.
배다리.
그럼 배다리 건너편에 그 쭉 가면은 거기가 배다리 헌책방 유명했죠.
그럼 배다리 건너편에 그 쭉 가면은 거기가 배다리 헌책방 유명했죠.
저도 거기서 헌책방, 헌책 많이 사고 그랬는데 지금은 거진 다 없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.
저도 거기서 헌책방, 헌책 많이 사고 그랬는데 지금은 거진 다 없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. 아, 정말
어떻게 하다 보니까 시장 여기가 끝나는 부분이 온 것 같아요.
음, 저기가 배다리가 나오잖아요.
그 배다리에서 끝내야 되겠는데요.
여기 요 다리 밑에 요 다리를 배다리라고 그러는 거예요.
하여튼 시장비를 찍으러 와서 뭐 잡담 사담을 하고 그러는데 그냥, 그냥 영상만 찍는 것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더 제 생각입니다. 구독자님이나 시청자님도 음, 긍정적으로 생각해 주실 것 같아서 하고 있는데 하여튼 음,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가 지금 배달입니다. 제가 알기로는 여기 배달이에요. 정확한 건 뭐 확인을 안 해봤는데 예, 여기가 배달입니다.
여기가 배달인가요? 여기가 배달이에요? 예, 감사합니다.
예, 여기가 배다리가 맞답니다. 여기서 영상을 줄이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